지금부터 드리는 내용은 금융적 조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XRP를 단 한 개라도 보유하고 계시다면 이 메시지만큼은 꼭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합니다. 요즘 미디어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야기만 떠들어대고 있는 동안 수면 아래에서는 전혀 다른 급의 지각 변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서 있는 이름은 바로 XRP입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뒤편에는 리플 풀팀이 전력을 쏟아붓고 있는 움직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코인 가지고 장난치는 개발자들이 절대 아닙니다. 말 그대로 투자은행급 프로 집단입니다. 이미 전통금융시장의 구조를 누구보다 잘 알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실전형 엘리트들이죠. 이들이 지금 설계하는 건 단순한 결제용 앱 따위가 아니라 전 세계 금융 시스템 자체를 재구성하는 인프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택한 자산이 바로 XRP입니다. 우리는 근거 없는 공상적인 가격만을 떠들고 싶은 게 아닙니다. XRP의 가치는 냉정하게 따져봐도 실제로 쓰일 수밖에 없는 유틸리티에서 나옵니다. XRP는 그냥 코인 하나라고 부르기엔 이미 다른 단계에 와 있습니다. 이건 글로벌 금융을 관통하며 연결해주는 브릿지 자산에 가깝습니다. 전 세계 금융기관들이 진짜로 바라는 건 아주 단순합니다. 1초도 걸리지 않는 결제 속도, 그리고 1센트도 안 되는 수수료. 이 조건을 현실에서 구현해낼 수 있는 자산이 지구상에 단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XRP입니다. 그래서 XRP는 그동안 겉으로 크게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엄청난 판을 조용히 깔아온 것입니다. 이미 2,400억 달러가 넘는 자산을 운용하는 11개 기관이 XRP 현물 ETF를 공식적으로 신청해둔 상태입니다. 이건 업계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사건이고, 우리는 비트코인 ETF가 승인됐을 때 어떤 폭발이 나왔는지를 떠올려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때 기관들은 그냥 슬쩍 들어온 게 아니라 자금을 들고 전력 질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너무나 분명했습니다. 수십억 달러의 자금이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오면서 비트코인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자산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XRP가 똑같이 승인 버튼을 누르게 되는 순간 그 이후의 그림은 사실 너무 노골적으로 보입니다. 리플팀은 이미 그 순간을 위해 필요한 준비를 모두 끝내둔 상태입니다. 이 사람들은 단순한 몽상가들이 아닙니다. 이미 월가 레벨의 고급 인력들입니다. XRP는 실사용의 가치를 가진 극소수 코인 중 하나입니다. 시장에서 떠다니는 코인의 95%가 공기처럼 아무 실체 없이 돌아다닌다면 XRP는 실제 금융 인프라의 일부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XRP를 가볍게 무시하고 지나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미 비트코인이 폭발할 때 어떤 장면이 펼쳐지는지 똑똑하게 눈으로 확인했던 세대입니다. 비트코인이 15만, 20만, 심지어 30만 달러까지 갈 수 있다는 전망은 몇 년 전부터 준비되어 온 분석의 결과입니다. 마이크 맥글론, 톰 리 같은 top tier 애널리스트들이 이런 시나리오에 대해 입을 모아 이야기해왔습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따라옵니다.
XRP는 과연 어디까지 도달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이 순간 XRP 가격은 대략 4.34달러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점에 따라 하루 이틀 정도의 변동이 있다고 해서 그 본질적인 의미가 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가격 등락에 너무 크게 흔들릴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XRP는 단순한 투자 자산이 아니라 새로운 금융구조의 중심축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코인 하나가 오르느냐 마느냐의 단순한 차원이 아닙니다. 전 세계 어느 금융기관이든 어떤 자산이든 몇 초 만에 결제가 가능한 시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그림은 공상과학 같은 상상이 아니라 이미 현실로 등장해버린 구조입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 XRP가 당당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즉, 이 모든 일들은 먼 미래의 얘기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진행되고 있는 변화입니다. 리플은 이미 글로벌 금융기관으로서 운영할 수 있는 공식 라이선스를 60개 이상 확보해 두었습니다. 이 말은 곧 실행 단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는 뜻입니다. 한편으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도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XRP를 들고 있는 투자자에게는 이전보다 훨씬 강력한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리플이 발행한 RLUSD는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중 하나입니다. 출시 후 불과 수개월 만에 시가총액 5억 달러를 돌파했고 이 결과는 말이 아니라 숫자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RLUSD는 단순한 스테이블 코인으로만 볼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리플 생태계의 성능을 한 번에 터뜨릴 수 있는 말 그대로 핵심 엔진입니다. RLUSD가 XRPL에서 실제로 사용될 때마다 그 순간마다 XRP가 자동으로 함께 활용됩니다. 바로 이 auto bridging 구조 때문입니다. 원리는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굉장히 단순합니다. RLUSD의 사용량이 늘어나면 XRP의 거래량이 함께 증가하고 동시에 XRP 소각 또한 늘어납니다. XRP holder에게 이보다 더 유리한 구조가 또 있을까요? 사실상 없습니다. RLUSD는 올해 604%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가운데 성장률 2위에 해당하는 숫자입니다. 블랙록, 리플, 페이팔과 같은 거대 기업들이 모두 한 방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들이 향하고 있는 방향은 매우 명확합니다. 실물 자산의 토큰화, 그리고 글로벌 결제 인프라 장악이라는 큰 그림. 다시 말해 앞으로 돈이 어떤 경로로 흘러갈지 이미 큰 길이 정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는 약 2,500억 달러 수준이지만 1에서 2조 달러 시대로의 점프가 코앞까지 와 있습니다. 이 판에서 리플은 늦게 뛰어든 손님이 아니라 애초부터 전략적으로 준비해온 플레이어입니다. 리플은 이미 지난 4년간 B2B 결제 영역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실제로 활용해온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진실은 바로 이겁니다.
RLUSD는 XRP의 경쟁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XRP의 가치를 폭발시키는 촉매제입니다. RLUSD가 XRP와의 pair로 거래될 때마다 XRP는 bridge로 사용되는 동시에 일정 부분이 영구 소각됩니다. 하지만 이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 투자자들은 아직 많지 않습니다. 현재 RLUSD on-chain 활동의 약 83%는 여전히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비율이 XRPL로 이동하는 순간 XRP의 소각 속도는 단순한 가속이 아니라 폭발적인 단계로 진입하게 될 것입니다. RLUSD가 XRP 레저에서 본격적으로 돌아가기 시작하기도 전에 XRP는 이미 4.34달러 선에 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상황은 말 그대로 예열 단계에 불과합니다. RLUSD가 XRP를 진짜 본거지로 삼는 시점, 그 순간부터는 가격 구조 자체가 다시 쓰이는 국면이 열릴 겁니다. XRP 레저의 소각 메커니즘은 구조는 단순하지만 위력은 매우 강력합니다. transaction이 한번 발생할 때마다 소량의 XRP가 영원히 사라집니다. 사용량은 늘어나고 공급은 줄어들면서 희소성은 폭발적으로 커집니다. 자연스럽게 가격에는 위쪽으로 강한 압력이 걸립니다. 이러한 구조는 시장이 억지로 거슬러 올라갈 수 없는 방향성을 만들어냅니다. 대부분의 코인들은 밈코인 테마에 기대어 연명하고 있습니다. 어떤 유명 인사의 트윗 한 줄에 따라 가격이 널뛰기를 합니다. 반면 XRP는 실제 금융 시스템의 차세대 결제 레이어로 하나씩 구축되고 있습니다. 월가의 큰 손들 역시 이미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기관 자금은 대기 상태에서 타이밍만 노리고 있고 개인 투자자들 역시 하나둘씩 깨어나고 있습니다. 규제기관들조차 이제는 예전처럼 XRP를 단순히 문제아 취급만 하지는 않습니다. XRP ETF 승인 대기, RLUSD의 폭발적인 성장, 공급의 감소, 글로벌 확장. 이 모든 요인이 겹치면서 XRP 시장은 지금 완전히 새로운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이 조합은 결코 우연히 맞아떨어진 결과가 아닙니다. 리플이 수년간 단계적으로 누적해온 전략의 결실입니다. XRP는 더 이상 일반 알트코인 범주 안에만 넣어둘 수 있는 자산이 아닙니다. XRP는 분명 금융 인프라의 한 계층입니다. 이 지점부터 XRP는 완전히 다른 규칙에 따라 움직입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도 바뀌어야 합니다. XRP가 오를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이 아니라 지금 던져야 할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XRP는 얼마나 빠르게, 얼마나 더 높게 오를 수 있습니까? 리플이 깔아둔 인프라, RLUSD의 성장률, 소각 메커니즘, ETF의 구조, 글로벌 금융의 채택. 이 모든 요소가 서로 결합하면서 상황은 결국 하나의 결론으로 모입니다. XRP의 상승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예정된 필연에 가깝다는 것. 이제는 되돌아갈 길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 상승장이 임박한 지금부터 선제적으로 준비가 필요합니다. 알트불장이 시작되면 가장 먼저 움직이는 코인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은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크게 튀어오르기 마련인데요. 실제로 요즘 트럼프 일가 측에서 가족 구성원들이 돌아가며 밈코인을 내놓고 있고 나올 때마다 대박을 터뜨리는 흐름입니다. 특히 최근 에릭 트럼프가 발행한 코인이 대성과를 거두며 거의 보증수표처럼 자리 잡았고요. 이 가족 중에서 유일하게 아직 코인을 내지 않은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배런 트럼프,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 부분을 이어서 말씀드릴 텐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각자 담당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차남 에릭 트럼프가 수이 코인을 맡으면서 수이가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죠. 2024년 기준 수이는 많은 투자자들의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연이어 신고가 랠리를 기록하며 수이로 부자가 된 사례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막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 인물에 특히 시선을 두셔야 하는데요. 현재 미국 내에서 탄탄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상당합니다. 잘생겼고 키가 크며 굉장히 영리하죠. 이런 사람이 지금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막내 배런이 맡게 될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감이 오시겠지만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 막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시장에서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수혜가 가능한 코인들이 이렇게 많은 가운데 월드 리버티의 본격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펼쳐질 수 있습니다. 적어도 미국발 자금은 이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로 널리 알려진 뒤에 뒤늦게 들어가면 당연히 늦습니다. 투자 시장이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려면 미리 움직여야 하고 늦기 전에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드리려 합니다. 이번 상승은 구조적으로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인데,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행정명령에 서명했고 그에 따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이 맡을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이 주목하지 않을 수 없죠. 관심이 커질수록 세간에 알려지고 알려지는 만큼 가격은 폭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도 업비트, 빗썸 관계자들이 모두 이 이슈만 기다리는 분위기고요. 말 그대로 폭등은 이미 기정사실로 여겨지는 만큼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 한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는 사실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배런 코인의 정체가 궁금하실 테니까요. 문자 주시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건 배런 관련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을 크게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10만 원 정도만 시도해 보셔도 충분히 재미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코인 시장 변동성이 커지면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일가의 막내 배런 트럼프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고문으로서 맡게 될 코인, 이건 정말 드물고 큰 기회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상승 신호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만큼 더 늦기 전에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3251-7782로 배런코인 네 글자만 남겨주세요. 아마 2025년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릴 수도 있을 겁니다. 최근 원금 손실이 컸던 분들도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수 있으니 최대한 서둘러 준비하셔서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